에스피오 80 카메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카메라는 뒷면에 파워 버튼이 있는데 일단 배터리는 하단에 CR123A 하나가 들어가고요. 3V짜리 리튬 건전지 CR123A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 파워 버튼이 여기 있죠. on off 버튼을 누르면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이제 숫자가 나오고 데이터백이 나오겠죠. 데이터백 버튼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 모델을 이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파워 버튼을 눌렀을 때 렌즈가 튀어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이 줌 렌즈, 렌즈 첫 번째 렌즈와 두 번째 렌즈 사이에 뿌연 게 뭔가 보인다 그러면 절대 구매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뿌옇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 모델과 비슷한 에스피오 AF 줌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70mm까지 되는 모델인데 외관은 거의 비슷한데 얘 같은 경우 잘 보세요. 전면 렌즈는 깨끗한데 두 번째 렌즈에 보시면 뭔가 뿌연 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게 되면 중앙 부분이 굉장히 뿌옇고 색이 날아간 듯한 사진들이 계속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스피오 80으로 인스타나 구글의 해시태그로 사진을 이미지를 검색을 해보시면 찍힌 사진 중에 뭔가 인물을 찍었는데도 가운데 부분이 뭔가 좀 색깔이 이렇게 뿌옇게 나온다거나 그런 사진들이 꽤 많아요. 그런 제품들이 꽤 많다는 거. 원래 에스피오 80은 굉장히 쨍하게 잘 나오거든요. 그게 다 렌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샀을 때 전원을 켜보시고 안에 뿌연 먼지가 있는지 꼭 체크를 하셔서, 이거는 이제 경험적으로 하셔야 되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하죠. 내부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모델을 선택했을 때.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오리지널 파우치인데 이런 식으로 생겼고 측면에 이 리모컨이 수납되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필름을 한번 넣고 시작을 해볼게요. 필름은 필름실을 이렇게 열어서 이쪽 구멍 이쪽에 꽂아 주시면 돼요. 이거를 꽂아 주시고, 자, 앞부분 살짝만 빼서 이 필름 스풀 위에 살짝 얹어 주시면 끝납니다. 네, 이렇게 평평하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으시면 자동으로 로딩이 되면서 1이 떠요. 그러면 이제 성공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 셔터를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 이제 램프가 두 종류가 들어오는데 밑에 램프는 빨간색이 고정이 돼서 나오면 플래시가 준비가 된 상태, 그 다음에 이 초록색 불빛이 지금 깜빡거리죠. 그죠? 그렇다는 거는 초점을 잘 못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지금 너무 가까우니까. 네.
하지만 이제 이렇게 보고 반셔터를 잡으면 이렇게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죠? 그러면 셔터에 더 힘을 주면 셔터 릴리즈가 작동을 하면서 사진을 찍히겠죠. 자, <clears throat> 두 개 불빛이 고정됐을 때 반셔터를 해서 찍어주시면 되겠고, 이 카메라는 접사 기능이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네. 한 60cm까지는 접사 기능이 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가까이 찍을 때는 당연히 안 되겠죠. 접사가 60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최대 마크로 상태에서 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크로 상태에서, 아니, 제일 최대 줌 상태에서 접사 60cm까지는 아마 찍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zoom in zoom out 레버고요. 얘가 셔터 릴리즈. 그 다음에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이 카메라는 전원을 끄고 켰을 때는 자동 플래시 설정이에요. 그래서 플래시가 어두우면 자동으로 터지게 됩니다. 여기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눌러주면 강제 플래시, 그 다음에 플래시 꺼지는, 네, 플래시 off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플래시 on, 네, 인데 이거는 좀 주의해서 쓰셔야 되는데, 이 저기 뭐야, 달 표시가 날 때 이 기능을 집어넣은 이유는 밤에 플래시와 함께 조금 더 잘 찍히게 만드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능은 그냥 플래시 강제로만 촬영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니면 자동 플래시나. 왜냐면 이때 찍으면 셔터 속도가 조금 느려지거든요. 이게 좀 감이 잡히시나요? 셔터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기 때문에 이 플래시를 끄고 실내에서 찍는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삼각대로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진이 뿌옇게 나올 수가 있어요. 흔들려 가지고. 이 기능도 마찬가지고. 달 사진이 보이면 셔터 속도가 느려진다. 그래서 피사체가 흔들릴 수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계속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플래시가 작동을 하면서 사진을 포착을 해주게 됩니다. 예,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지만 하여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벌브 모드가 촬영되는 거예요. 사실상 이 벌브 모드도 삼각대를 필요로 하는 기능이죠. 네, 오랫동안 장시간 노출하는 거니까 벌브. 그 다음에 적목금지 기능 활성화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셀프 타이머. 셀프 타이머 때는 이렇게 눌러주면 앞에 램프가 들어와요. 그래서 얘가 10초 동안 깜빡이다가 사진을 찍게 돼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면 리모컨 기능이 있는데, 리모컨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시켜놓고 얘를, 리모컨이죠, 이 버튼을 한 3m 내외에서 카메라를 향해서 이렇게 찍어주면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리모컨 기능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 데이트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아볼게요. 이 데이트 버튼을 한번 길게 꾹 눌러주시면, 자, 지금 얘가 깜빡이면서, 연도가 깜빡이면서 이쪽이 뭔가 깜빡이죠. 이거는 뭐냐면 이 휠을 움직이시면 이렇게 숫자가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로 94년부터 시작해서 2030년까지. 네. 자, 그러면 2021년을 선택을 하고 데이트 버튼 한번 누르면 이제 월 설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월 설정하고 일 설정하고, 네, 그런 다음에 시간, 지금 시간이 16시 정도 됐으니까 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눈에 보이는 대로 사진이 찍히게 되고, 한번 눌러주면 일, 시간 이렇게 나오는 거죠. Date back off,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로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 자, 이게 뷰파인더가 있고 이 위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이거는 파인더를 보는 그 촬영하는 사람의 눈의 도수를 맞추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내 눈에 편하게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파노라마 마스킹 모드가 있어요. 이걸 내리면 이 파인더 상에서도 좁혀져요. 그래서 위아래가 가려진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on off 할 수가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는 버튼이 이 리모컨 기능 옆에 있는 이 강제감기 버튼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활성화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셀프 타이머 버튼을 오랫동안 누르고 계세요. 한 1초 정도? 그러면 이게 떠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꾹 누르고 있으면 이게 뜬 상태에서 셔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강제 감기가 되는 거예요. Rewind. 보통의 이제 카메라들 보시면 rewind 버튼이 숨어 있거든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숨어 있거나 하단에 이렇게 누르게 돼 있는데, Pentax espio 같은 경우는 이 셀프 타이머 버튼을 오래 누르면 여기 이제 빗금과 함께 기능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오래 누르고 있을 때 그 아이콘이 보였을 때 셔터 버튼을 눌러주시면 rewind가 됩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필요할 때 이런 걸 쓰시라는 거고, 자동 카메라들은 대부분 컷수가 37, 38, 39 계속 더 이상 안 찍힐 때까지 셔터를 눌러서 촬영을 해주시면 어느 순간 멈추면서 위잉하고 필름 감는 소리가 나요. 그러면 이제 이런 위잉 소리가 끝나고 나서 다 끝났을 때 뚜껑을 열어서 필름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현상소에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네, 이 카메라 생각보다 굉장히 귀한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용법 잘 보시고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